예쁜 표정 해주세요. 아! 아가가 빨리 가래. <laughs>
얘 사이즈 짝 좋지 엄마.
각자 바빠요 지금. 찌. <laughs> 귀여워. 너도 먹어 그래. 내가 줄게 그래. 맛있게 먹어. <laughs>
어제 똥 났었던 현이 입에 현이 이거 뭐 넣고 있?
먹어도 배가 아파요.
배가 아프대. 같이 가! <laughs> 김치. 아, 사랑해요. 아, 춤도 춘다. 다은아, 쟤 봐봐, 춤춘다. 뭐야?
노래하는 거 같은데?
저 누나가 왜 저러나?
우와! 어디 어디 아빠한테 가볼까? 삼촌한테 갈까? 현이 어느 쪽으로 갈 거야? 아빠? 좋았어. 그럼 아빠한테 간다.
내 키워놔야 지금은 네가
자.
와!
재밌어?
나 잠이 너무 아프고 잠깐만
백살!
이모는 어디 가고? 이거 봐, 잘.
설이야. 설이도 안녕한다. 짠!
아, 부메랑 국가인가요?
밑에 얼음도 있어.
잘자.
나한테 맡겨. 내가 알아서.
유리 닫아.
제가 이거 이거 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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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.
왜?
조용히 해. 아, 얌전하네.
우리가 버려야 돼?
여기 여기 쓰레기 여기 있어요.
너무 맛있어. 설아 맛있게 먹어.
잘 먹는다. 민재 두부도 좀 줘봐.
두부 잘 먹네.
아니, 아니. 서리도 해봐.
나는
아니, 아니. 그 다음 뭘까요?
이모 잠자있네.
응? 아, 이모 이거 잠자리라고? <laughs> 이모 꿀벌이야.
굿바이.
응, 꿀벌.
굿바이다.
꿀벌이다, 설아. 미숫가루 맛있어? <gasps> 미숫가루 무슨 맛이야?
응, 응, 응.
윙윙 운다고 꿀벌이? 맞아. 그거 뭐야? 파인애플이야? 어, 그게 뭐야? <laughs> 아이고.